밤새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드는 날이 많아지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깊은 숙면을 취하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어떻게 자느냐에 따라 노화의 속도가 달라진다는 사실을요. 단순히 몇 시간을 자느냐가 아니라 어떤 자세로 자고 어떤 환경에서 자는지가 피부와 뇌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오늘은 천천히 늙고 건강한 몸과 젊은 뇌를 유지할 수 있는 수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잘못된 수면 습관 하나가 얼굴에 깊은 주름을 만들고 기억력 저하를 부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수면 방법을 실천하면 피부 탄력은 물론이고 머릿속까지 맑아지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고 개운하지 않다면 오늘 내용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편안하게 앉아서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수면 습관을 바꿀 단 한 가지 방법이 이 영상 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선 수면 자세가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자는데 이런 자세가 피부 노화는 물론이고 건강에도 좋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옆으로 눕거나 엎드려 자는 습관이 오래 지속되면 얼굴 한쪽이 지속적으로 압박을 받아 주름이 생기고 심하면 안면 비대칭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는 동안 피부는 계속해서 회복하려고 하지만 같은 부위가 계속 눌리면 세포 재생이 방해를 받아 피부 탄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세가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천장을 바라보고 똑바로 누워 자는 것입니다. 똑바로 누워 자면 얼굴에 불필요한 압력이 가해지지 않아 피부 주름이 덜 생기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몸이 더 편안하게 회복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피부과 전문의들은 매일 밤 똑바로 자는 것이 얼굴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베개 선택입니다. 너무 높은 베개는 목과 어깨를 긴장시키고 척추 정렬을 방해해 숙면을 어렵게 만듭니다. 그렇다고 너무 낮은 베개도 좋지 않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머리와 목을 적절하게 받쳐주는 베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경추를 지지해주는 베개를 사용하면 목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숙면의 질을 높이는 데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수면 환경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침실이 너무 밝거나 시끄러우면 깊은 잠을 자기 어렵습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어두운 환경에서 더욱 활성화되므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방 안의 조명을 낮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티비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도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므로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수면 자세와 환경이 노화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끝이 아닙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또 다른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잠들기 전에 하는 행동들입니다. 다음은 수면의 질을 결정짓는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수면의 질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텔레비전을 시청하며 시간을 보내십니다. 그러나 이런 습관이 지속되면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기억력도 흐려지며 면역력까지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세가 들수록 이러한 변화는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숙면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우리 몸은 일정한 생체 리듬을 가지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숙면을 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강한 빛, 특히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여 밤이 되어도 쉽게 잠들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 뒤척이다 겨우 잠이 들더라도 깊은 수면에 빠지지 못하고 아침이 되면 개운하지 않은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게 됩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잠들기 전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방의 조명을 따뜻한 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몸을 이완하면 뇌가 자연스럽게 휴식을 준비하게 됩니다. 또한 자기 전 긴장을 푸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낮 동안 겪은 일들을 곱씹으며 밤을 보내곤 하십니다. 누군가와의 대화나 해결되지 않은 고민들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다 보면 몸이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고 결국 쉽게 잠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따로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을 하거나 감사한 일들을 떠올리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시면 몸이 편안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허리를 부드럽게 늘려주거나 어깨와 목의 긴장을 풀어주는 동작을 하면 하루 동안 쌓였던 피로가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찾아옵니다. 또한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시면 몸의 긴장이 완화되고 체온이 안정되면서 깊은 수면을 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식도 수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늦은 밤 야식을 드시는 습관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는 숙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반면 숙면을 돕는 음식도 있습니다. 바나나나 견과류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시면 몸이 한층 더 이완되어 편안하게 잠드실 수 있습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몸과 뇌를 회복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수면의 질이 낮아지면 피로가 쌓이는 것은 물론 기억력과 면역력도 저하될 수 있습니다. 특히 깊은 수면 상태에서는 뇌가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손상된 세포를 회복하며 기억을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점점 무기력해지고 인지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연세가 들수록 깊고 편안한 숙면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꾸어 몸과 뇌를 더욱 젊고 건강하게 유지해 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잠은 하루 동안 지친 몸과 뇌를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단순히 눈을 감고 있는다고 해서 몸이 제대로 쉬는 것이 아닙니다. 깊고 안정된 수면을 취해야만 몸의 회복력이 높아지고 뇌도 활발하게 정리 과정을 거치면서 다음 날을 위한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밤에 자주 깨거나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의 일부이기도 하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환경을 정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침실의 온도와 습도를 적절하게 조절하는 것이 숙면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너무 덥거나 춥지 않도록 온도를 맞추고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면 호흡도 편안해지고 깊은 잠에 들기 쉬워집니다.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코와 목이 건조해져서 수면 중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므로 가습기를 활용하거나 물 한 잔을 침대 머리맡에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침구류 역시 중요한 요소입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몸에 맞지 않는 매트리스는 허리와 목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자신의 몸에 적절한 쿠션감을 가진 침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베개 역시 지나치게 높거나 낮으면 목의 근육이 긴장하게 되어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베개를 찾아 바꿔보는 것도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침대에 누운 후에도 계속해서 걱정거리를 떠올리며 스트레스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점점 더 쉽게 잠들기 어려워지고 결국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루 동안 쌓인 고민과 걱정을 떨쳐내기 위해 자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가벼운 독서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명상이나 심호흡을 통해 몸과 마음을 가라앉히는 연습을 하면 숙면을 취하는 데 훨씬 유리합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루 동안 있었던 좋은 일들을 떠올려보는 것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 섭취도 신경 써야 할 부분입니다. 저녁 늦게 무거운 음식을 섭취하면 위장이 활발하게 활동하면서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은 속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에 수면을 돕는 음식도 있습니다. 바나나는 근육을 이완시키고 견과류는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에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 차처럼 몸을 안정시키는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운동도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낮 동안 적절한 신체 활동을 하면 밤에 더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직전에 너무 강도 높은 운동을 하면 오히려 몸이 각성 상태에 들어가 숙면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른 저녁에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요가와 같은 이완 운동을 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제까지 잠을 제대로 못 자고 피곤함을 달고 사셨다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수면의 질이 높아지면 몸도 한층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지며 일상생활의 활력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루 이틀 사이에 완벽하게 달라지는 것은 어렵겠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몸이 점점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바로 충분한 수면입니다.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올바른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숙면을 위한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